호돌이 썰툰.
호돌이의 사이다툰. 제가 17살 때 겪은 일이에요. 갓 입학해서 서로 어색하고 그런 때 눈에 띄게 핑크로 도배한 애가 있었는데 폰 케이스는 기본이고 웬만한 물건이 핑크. 워낙 사람을 좋아하는지 이 사람 저 사람 친해지려고 다니던 애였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딱히 악감정은 없고 그냥 아, 나대기 좋아하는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딱히 친해지려 다가와도 신경 안 쓰던 애였어요. 제가 평소에도 지갑을 꼭 가지고 다녔어요. 집에 갈 때 버스랑 지하철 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중1 때 큰맘 먹고 산 소중한 16만원짜리 빈폴 지갑이어서 MCM처럼 진짜 미친듯이 비싼 건 아니지만 중1인 저로서는 돈을 악착같이 모아서 산 지갑. 제 지갑 안에는 체크카드랑 5천원 정도가 있었어요. 평소에도 체크카드로 거의 결제해서 현금은 거의 가지고 다니지 않았죠. 암튼 제가 체육시간에 운동장으로 내려갔다 명찰을 가지러 다시 올라가다가 그 분홍애가 제자리 주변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때 의심을 살짝 했었지만 괜한 애를 도둑으로 몰아갈 수는 없어서 그냥 제 명찰 가지고 나왔죠. 그리고 체육시간이 끝나고 다시 올라와 보니까 여자애들 지갑이랑 화장품들이 거의 다 털렸어요. 물론 저도 예외는 아니었죠. 내 비비, 팩트, 미스트 파우더, 고체 향수. 이게 다 얼마짜린데. 다행히 핸드폰은 아침에 걷어가서 무사했고요. 애들은 빡치지만 도둑을 잡을 방도가 없었어요. 소지품 검사를 당연히 했지만 분홍애의 가방에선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목격한 곳도 있었으니 티내지 않게 주시하면서 아, 쟤가 다 세벼놓고서는 저 순진한 눈망울로 구라를 까는구나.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와 단서가 없었죠. 드라마에서 심증은 있으나 물증은 없다는 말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계획을 세웠죠. 우리 반 여자애들은 거의 다 체크카드 하나씩은 있었어요. 그리고 체크카드 쓰면 핸드폰으로 문자 오잖아요. 그걸 이용했어요. 분홍애는 용감한 건지 아님 멍청한 건지 그 사건이 일어난 바로 다음날 체크카드를 펑펑 써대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폭풍 문자가 왔어요. 노래방, 편의점, 이니스프리, 에뛰드, 토니모리. 난리도 아니었어요. 지 돈 아니라고 펑펑. 그리고 은행 가서 정확히 확인해본 결과 18만 6,200원이 나왔어요. 다른 여자애들한테도 문자가 왔다고 하는데 어떤 애한테는 심지어 빕스 6만 3천원 문자가 왔다고 하네요. 아마도 멍청한 것 같아요. 그때 우리 반 여자애들은 이미 분홍애라는 것을 알지만 엿먹이려고 평소에 하던 대로 행동했죠. 그리고 작전을 개시. 학교 주변이 되게 놀기 좋게 되어 있었어요. 번화가 주변이어서 놀 데도 많고 학교가 끝나고 우리 반 여자애들 7명이 분홍애의 뒤를 쫓아갔어요. 그랬더니 가관이더라고요. 옆반에 있던 그 분홍애 절친 3명이랑 분홍애가 가는데 돈을 그냥 물쓰듯이 쓰더라고요. 현금도 훔친 애들 지갑에 있었는지 펑펑 쓰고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아참, 부모님한테는 이미 말해놨어요. 엄마가 분실신고하자고 했는데 그냥 분홍애 엿먹이고 싶다고 하고 조금 있다가 분실신고하겠다고 말했어요. 분홍애가 친구들이랑 영화를 봤다가 카페를 갔어요.
그 카페에서 뒤집어 엎고 나오겠다고 다짐을 했죠. 무슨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카라멜 마끼아또를 먹고 있는 분홍애를 습격했죠. 진짜 그때 분홍의 표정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어떻게 했냐면 들어가서 분홍애 테이블로 한 명씩 갔어요. 그래서 한 명씩 안녕? 내 피 같은 돈으로 팝콘 잘 처먹었니? 한 명이 그 말하고 나오면 다른 애가 들어가서 안녕? 네가 지금 마시고 있는 까라멜 마끼아또를 네 면상에다 쏟아버리고 싶지만 그건 나중에 하이라이트로 쓸 거니까 기대하고 있으렴. 어라? 내가 사야 할 화장품을 네가 너의 더러운 면상에 쓰고 있구나. 등등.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웃기네요. 이렇게 말하는 동안 분홍애의 얼굴은 점점 시퍼렇게 변했어요. 아마도 우리가 모를 거라 생각했나봐요. 분홍의 친구들 표정 보니까 영문을 모르는 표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들어가서 하이라이트로 걔가 마시고 있던 음료수를 진짜 영화처럼 걔 머리에 쏟아부었어요. 그 뒤로 학교에도 소문이나 걔가 쓴 돈이 아마 35만원에서 6만원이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걔가 그 짧은 시간 내에 그토록 많은 돈을 썼다는 게 신기할 정도네요. 펑펑 쓰고 다닌 것 같아요. 지 돈 아니라고. 그 돈은 당연히 다 받아냈어요. 통장 가지고 와서 정확히 분배하고. 화장품도 걔가 똑같은 걸로 새거 다시 사서 우리들한테 줬어요. 그 뒤로 선생님들 귀에 그 소문이 들어가서 학교 징계위원회에 넘겨져서 전학 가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걔가 도벽이 있었어요. 끝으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누가 자기 돈 훔쳐갔을 때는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 있지만 말고 복수하길. 그럼 통쾌하게 두 다리 쭉 뻗고 잠잘 수 있어요.